전설, 설아, 어떡해. 설아.
우리가 처음 만난 날은 붕어빵의 계절이었다.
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붕어 붕어 예. 할아버지 붕어 뚜루루.
네, 어머니. 소녀 곧 도착.
첫눈에 반해버렸다.
오늘부터 우리 1일이네.
개 좋아.
처음부터 너무 잘 맞았다.
야, 너네 이거 봤어?
오케이.
아, 나 이거 봤어. 이거 진짜 개웃겨.
안녕.
뭐야? 이놈의 지집에 그냥 아주 그냥 대박. 자기 혼자만 진짜 대박.
진짜 잘 어울려.
진짜 너무.
함께하면 늘 나를 돋보이게 해주었다.
틀렸어, 먼저 가. 그냥 가.
가자. 가자. 다 왔다.
가장 힘들 때 항상 더 힘이 나게 해주었다.
아저씨, 출발이야, 출발.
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고 질리지도 않았다.
너무 춥게 입고 나온 거 아니야?
질리지도 않냐, 1년 내내?
응, 아직도 너무너무 좋은데? 응, 아주 너무너무 좋은데? 하지 마. 하지 마.
하지 말라고 했다.
하지 말라고 했다.
날라차기 맞고 싶냐?
야, 너 어디 가냐?
니 똥구멍 간다. 슈퍼 똥구멍 펑.
<laughs> 저 또라이 진짜. 뒤진다. 전설, 설아, 어떡해. 설아, 내 뉴발란스 레전드. 안 돼, 전설아.
정신 아주. 나 죽을 뻔했는데 신발이 문제야?
신발이 더러워졌어요.
첫눈에 반한 나에게 꼭 맞는, 나를 돋보이게 하는, 나를 더 잘 달리게 하는 튼튼한 내구성의 뉴발란스 레전드.
아이고, 우리 설이 다 말랐나? 말랐네. <laughs> 아, 이뻐.